2011년 Peet 기출문제 14번 문제를 풀겠습니다. 난이도는 하입니다. 자, 읽어볼게요. 그림은 보어의 수소 원자 모형을 모식조로 나타낸 것이다. 바닥 상태에서 전자 궤도의 반지름과 물질파 파장은 각각 R0 람다 제로이다. 첫 번째 들뜬 상태의 N은 2에서 전자의 궤도 반지름과 물질파 파장으로 옳은 것은? 이렇게 물어봤죠. 그러면 N은 1일 때는 R0 람다 제로라고 부르자고 했고 N은 2일 때는 얼마가 되겠습니까? 물어봤죠. 그러면 첫 번째 공식이죠. 1번 전자의 궤도 반지름은 R은 R1 곱하기 N제곱이 공식입니다. 그래서 공식을 깔끔하게 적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2를 집어넣으면 얘는 R은 R1이 됩니다. 문제에서 얘를 R0라고 주어졌어요. 그러면 여기다가 N은 2를 넣으면 R은 R1 곱하기 4가 됩니다. 그러면 얘는 당연히 4R0가 되겠죠. 그래서 전자의 궤도 반지름을 이렇게 구했고요. 두 번째는 물질파 파장을 구하래요. 그러면 이것도 수업 시간에 배우셨죠? 보어의 수소 원자 모형에서, 그쵸? 조건이 여기 들어가는 거죠. 그때 파장은 어떻게 됩니까? 그러면 물질파 파장은 H 나누기 MV가 되고 얘는 2파이 R1N이다. 요게 보어의 수소 원자 모형 공식이니까 요거를 사용합시다. 그래서 요게 일정할 때 얘는 무시하고 얘를 물어봤으니까 n을 1이라고 넣으면 얘는 람다는 2파이 R1이 되고요. 요거를 람다 제로라고 하재요. 그러면 여기다가 n은 2를 집어넣으면 람다는 2파이 R1 2가 됩니다. 그러면 위랑 비교하면 당연히 2 람다 제로가 되겠죠. 이렇게 해서 물질파 파장까지 한번 구해봤습니다. 그래서 공식 두 개로 깔끔하게 푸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답은 4R0, 2 람다 제로. 답은 5번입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